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우 김학철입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가정식 백반 주, 준비했습니다. 불고기, 그리고 된장찌개, 네. 네, 생선, 네. 삼치구이, 김치, 김, 오렌지까지. 막걸리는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삼분의 이 정도 따라 놓은 다음에 마구마구 흔들어 주세요. 빵빵 흔들고, 네, 바로 투하. 알맞은 농도가 된다는 얘기죠. 네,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모두 해당화, 해가 갈수록 당당하고 화려하게. 와우! 뭘 먼저 먹을까? 불고기. 음. 야, 어제 동인천에서 먹었던 볶음밥, 짬뽕밥, 잡채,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했던 문화적 충격. 밥알이 살아있네. 인천 동인천역에서 가까운 네, 용화반점. 또 한번 가고 싶어라.
밥알이 살아있는 네, 볶음밥, 짬뽕밥, 천하일미올시다. 아우, 동네라면 매일 가고 싶어. <laughs> 그 음식점을 소개해준 저의 찐팬 제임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우, 제임스 하니까 되게 있어 보인다. 삼 리터짜리 와인도 네, 협찬해 주셨습니다. 날로 발전하는 김학철 티비 자화자찬. 어우, 아, 청양고추의 위력이 빵빵 터집니다. 어. 어. 제발 이번엔 딸국질이 안 나기를. 몰라 몰라 아몰랑. 그리고 어제 처음 가봤던 동인천역 근처 대학로 통닭, 육즙이 살아있는 와우, 맛의 결정체.
여기서 예상치 못하게 된장찌개에 투하한 닭다리. 와우. 세상에 된장찌개에 닭다리 넣는 놈은 나밖에 없어. 음? 음. 닭다리 하나 먹으면 너무너무 속이 든든한 된장찌개가 됩니다. 오늘의 음식 한 줄 평. 여러가지 가정식 백반, 질리지 않고 우리 힘의 원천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대한민국 파이팅, 여러분 파이팅. 닭다리 된장찌개 파이팅. 감사합니다.